현의 길이 두 가지 성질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자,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원이 있고, 자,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 ON과 ON의 길이가 같아. 그러한 현 AB와 현 CD가 있는데 너네들의 길이가 이제 같다는 거야. 자, 증명은 어떻게 하냐면, 그리고 직관적으로도 이제 같게끔 생겼지. 자, 증명은 얘네들 OA와 OD를 이어줘. 그러면 OAN과 ODN이라는 삼각형인데 얘네들이 합동이 돼. 지금 OA가 반지름으로 OD도 반지름으로서 길이가 같고, 기존의 직각, 직각 얘네들은 가정이었었고, 그리고 요 ON과 ON의 길이가 같다는 것도 가정이었어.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이 RHS 합동이 되니까 AM의 길이와 DN의 길이가 같아져. 근데 현이 있으면 원의 중심에서 현에 이제 수선을 내리면 그 현은 2등분 되니까 AN과 NB의 길이가 같고, 마찬가지로 DN과 NC의 길이가 같아져. 그래서 AB와 CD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지. 자, 그림으로 증명을 했고 식으로 한번 적어볼게. 자, 우선은 ON과 OM, AB 수직, 그리고 ON, ON과 CD도 수직, 그리고 얘네들 ON과 ON의 길이 같다. OM과 ON의 길이가 같다. 자, 이거라고 가정하자. 가정하자. 그리고 나서 삼각형을 만들어줘야 돼. 자, OA, OD. 자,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주고, 얘네들에 대해서 OAN과 삼각형 OAM, 자, 너네와 합동이다. ODN, 삼각형 ODN 합동이다. 자, 근거를 적어주면 OA와 OD는 반지름으로서 같다. 반지름. 자, 그 다음에 지금 각 OMA와 각 OMA 그리고 각 OND, 자, 얘네들에 대해서 각의 크기가 같다. 그리고 90도다. 자, 그 다음 90도 얘네 다시 한번 더 적자.
자, 90도다. 그 다음에 ON과 ON의 길이도 같지. OM과 ON의 길이도 같다. 그래서 합동이 이제 근거를 적어줬고, 그렇게 적어보니까 직각삼각형이 빗변이 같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네는 RHS 합동이야. 자, 따라서 대응하는 변 AM과 그리고 DN이 같은 거고, 자, 그리고 지금 원의 중심에서 현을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하니까 얘네들의 두 배 해가지고 AB와 CD의 길이도 같다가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증명을 한 거지. 자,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 얘네들 길이가 3이야. 3이야. 자, 얘네들 길이가 8이야. 그럴 때 CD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러면 지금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으니까 CD는 8이다 이렇게 나타내 주면 돼.